다 먹었어요.
헤이홈 음식물 처리기로 치우자.
네, 좋아요.
도어가 열립니다.
아마 여기 넣으면 돼요.
응, 넣으면 돼요. 얘가 알아서 처리해서 가루로 만들어줘.
우와, 똑똑하다.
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.
엄마, 이거 안 넣었어요.
이거 중간에 넣어도 돼.
일시 정지되었습니다. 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.
언제 가요가 돼요?
빨간색은 가열하는 단계고 노란색은 건조 중이고 파란색은 분쇄 중이라는 거야.
와, 신기하다.
와, 이건 정말 소리가 안 나네. 다 됐다.
다 볼래요.
어떻게 됐지?
가요가 됐다.
냄새도 안 나지?
엄마 신기해요.
마지막으로 음식물 처리기만 세척하면 되는데 그것도 자동이야.
세척을 시작합니다.
아, 맞다. 음식물.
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.
다 끝났네. 앱으로 하니까 진짜 편하다.